안녕하세요. 충청북도 학생수련원 스파이더맨 고창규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어, 매듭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고자 하는데 어, 그, 그 중에서 한 두세 가지 정도를 꼽아서 우리가 좀 쉽게 배우고 일상생활 속에서 쉽게 적용할 수 있는 매듭법들을 좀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. 어, 좀 더 자세한 내용들을 알고 싶으시다면 이 첨부된 파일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음, 그렇다면 좋은 매듭법이란 무엇일까요? 좋은 매듭법은 누구나 쉽게 익힐 수 있으며 그리고 튼튼하고 그리고 매듭의 끝부분에 여유가 있고 그리고 모양이 깔끔한 것이 좋은 매듭법이라고 할 수 있는데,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이 쉽게 익힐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 매듭법을 좀 더 쉽게 익힐 수 있다면 좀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렇다면 어디 한번 매듭법을 배우러 가볼까요?
지금까지 간단하고 쉬운 네 가지의 매듭법을 알려드렸는데요. 어때요? 쉽죠? 이러한 매듭법들이 여러분들의 일상생활 속에서 좀 유용하게 꼭 쓰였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 스파이더맨이었습니다. 안녕! 오늘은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많이 사용하고 그리고 다시 이상 스파이더맨 고창이었습니다. 안녕!